사색 초벌구이 전문점 사색 식탁. 사색의 결과는 뇌의 이정표이다. 안녕하세요. 이번이 사색 식탁 7번째 영상인데요. 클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꽃루저가 차리는 사색 밥상 2023년 뇌에 주는 7번째 먹거리는 학폭 원인과 해법 연구입니다. 학폭은 인기 드라마에서도 다뤄졌고 고질화한 화제라서 사색 초벌구이가 아니라 두 벌, 세 벌구이 그 이상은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당사자들 아니면 문제라는 인식만 하고 학폭의 원인이나 해결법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보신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학폭과 관련된 기사나 방송을 보고 듣고 도서관 가서 학폭 대처법에 관련한 책들을 찾아서 읽어보기도 하면서 제 나름의 시각으로 원인을 찾고 해법을 연구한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이 영상 내용이 학폭뿐만 아니라 기타 폭력의 원인과 해법으로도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함께 사색해 봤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학폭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간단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학폭의 근본적인 원인은 학생들이 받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목에서 그게 뭐 대단한 발견이라고 웃으면서 영상을 꺼버리려고 하시는 분 잠시 멈춰주시고요. 좀 더 들어보시겠어요? 현재 한국의 학폭 대처법에 관한 논란은 많고 실효성 없는 방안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학폭이 근절되지 않는 배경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사색 식탁 4번째 영상에서 다뤘던 주제이기도 한 한국 전쟁 후 경제 성장에 치중한 속도주의, 성공지상주의, 물질만능주의, 명문대 입시와 상위 1%를 위한 비뚤어진 공교육이 현재 학생들과 그들의 부모의 인성까지 구축해 놓았으며 사회 전반적인 의식을 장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학폭 대처를 법률이나 성인의 복잡한 사고방식으로 접근하려 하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 않고 있고 학생들과 소통이 되지 않는 건 아닐까요? 기본적으로 인간은 감성과 이성의 지배를 받는 동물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감성과 이성이 균형 있게 발달하고 올바른 사고력을 갖추기 전까지는 치우친 감성에 지배되어서 본능적으로 행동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겠고요. 따라서 학폭의 근본적인 원인은 부정적인 감성을 이성으로 정화하지 못한 학생들이 그들의 스트레스를 즉각적인 행동으로 표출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그들 행동의 또 다른 원인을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 심리 밑에 스트레스로 인한 불만이 가득 차 있다는 점을 우린 간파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승모근이 굳어지면서 뇌로 혈액 공급이 잘 되지 않고 머리가 멍해지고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다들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건강한 어른의 경우 스트레스를 주는 대상과 자발적인 격리, 자신의 정신 수양, 선택적인 휴식, 경제력에 기반한 다양한 종류의 소비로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학생들은 스트레스 해소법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스트레스를 주는 대상과 격리될 수 없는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은 다양한데요. 부정적으로 풀어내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스트레스를 외부로 타인에게 폭력적으로 풀면 학폭 가해자, 스트레스를 자신의 내면으로 적극적, 파괴적으로 발산하면 자살, 회피적 반응, 신체와 정신 건강에 해로운 그릇된 방법으로 발산하면 게임이나 흡연, 우울증, 음란물 동영상 시청 등으로 나타나겠죠. 이렇게 학생들은 각자의 기질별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다릅니다. 학생들에게 스트레스를 덜 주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건 잘못된 공교육으로부터 받는 과도한 학업 스트레스는 물론 학생들의 가족관계까지 들여다봐야 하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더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학교에서 학생들의 자가 스트레스 테스트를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가정에 결과지를 보내서 부모도 자녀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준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지 않고 긍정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도록 하고 가정에서도 병행하도록 교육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활동이나 예체능 교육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스트레스 해소 시간을 교과목에 추가하고 교실과는 다른 별도의 공간을 마련하도록 합니다. 거기서 어떤 날은 근육 이완을 위한 훈련, 즉 마사지, 요가나 스트레칭, 족욕 등을 하고 다른 날은 명상, 잡생각을 비우고 좋은 이미지를 머릿속에 넣는 이미징 기법과 자기치료를 하도록 합니다. 또 어떤 날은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학생들이 다양한 직업군을 이해하고 자아 정체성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 담긴 동기부여 영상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자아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타인의 정체성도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니까요. 매 수업 시간 중간에는 호흡 기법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훈련을 하도록 합니다. 선생님도 함께 하시면 좋겠죠. 호흡 기법은 앤드류 골리잭의 스트레스 퇴치법이라는 책에서도 약간 언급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MBC 라디오 여성시대 라디오 주치의 김광준 교수님께 들은 이야기를 참고하려고 합니다. 코로 3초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입으로 6초간 천천히 숨을 불어내는 방법입니다. 몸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길게 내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한꺼번에 밀폐된 공간에서 하면 곤란하니까 교실 창문을 열고 환기하면서 해야겠네요. 직장인들은 오늘 점심 뭐 먹지? 하며 먹는 낙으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잖아요. 신체와 심리는 유기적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상승으로 인한 학폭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모든 학생에게 영양면에서 균형 잡힌 맛있는 식사와 필수 영양 보조제를 제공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잘 먹어서 건강한 세포로 신경 내분비 작용을 한다면 감정도 순화되지 않을까 합니다. 학생들을 가정에서 잘 먹여야지 어떻게 학교에서 그걸 다 지원해줘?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맞벌이 부부, 한부모 가정, 조부모가 돌보는 가정, 부모가 자녀에게 소홀한 가정 등을 생각한다면 자녀가 잘 성장하도록 영양면에서 꾸준히 보살펴 줄 수 있는 가정이 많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정부 지원이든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을 실천하는 기부금을 받아서라도 학생들 급식은 빈부 가리지 말고 모두에게 잘 차려주고 급식 사업으로 이윤 많이 남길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학폭이 일어나면 피해자만 정신상담 치료를 받지 않나요? 가해자도 받아야 합니다. 가해자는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폭력을 행사한 만큼 가해자에게는 스트레스와 분노 조절 정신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폭 가해자의 부모가 사회적으로 권력과 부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나 가정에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 부모도 학폭 가해자의 심리 상태에 대해 알아야 하고 자신들이 자녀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 원인이 아닌지 자아성찰도 해봐야 할 것입니다. 학교에 권투용 펀치백을 여러 개 비치해놓고 폭력성을 띤 학생들의 경우 그것들의 스트레스를 풀도록 하는 건 어떨까요? 그들에게 지쳐 쓰러질 때까지 펀치백을 치게 하는 벌을 줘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시간과는 별개로 일상화된 독서와 글쓰기는 많은 학생의 정신수양과 전두엽 발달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 필요성을 학생들에게 인지시킨다면 자발적으로 독서와 글쓰기를 하면서 자연스레 스트레스 조절 능력을 갖추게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학생들의 수면의 질을 높이고 충분히 자게 하는 것이 그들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잠을 충분히 못 자면 예민해진다는 것쯤은 모두 아실 겁니다. 남들 다 자는 만큼 자고 어떻게 명문대 진학할래? 이런 말이 사라지도록 공교육부터 바뀌어야 할 텐데요. 폭력의 원인으로 스트레스를 지목하고 학생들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 관해서 몇 가지 제안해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 좋은 생각이 모여서 학생들 학업 환경이 바뀌고 학폭 예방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색 식탁에 놓는 그릇들에서 자각하지 못하고 걷고 있는 사람을 돌아보게 만드는 사이렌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불편한 소리가 나더라도 제가 차리는 요리에서 여러분이 정신적인 버팀목에 필요한 영양분을 얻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 위해서 사색 전에 세수, 양치질 등의 청결 유지와 간단한 영양분 섭취, 그리고 스트레칭 같은 가벼운 운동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산책하면서 사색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맑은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숙면도 중요하다는 거 잘 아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문장 오류보다 제 진심이 발견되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